안녕하세요. 예, 저는 순천향대학교 미디어랩스 에너지시스템학과의 정순기 교수고요. 예, 오늘 제가 아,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예, 간단히 소개할까요?
안녕하세요, 조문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대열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방송이 진행, 진행되는 동안 이제 어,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고등학생 선착순 백 분에게는 어, 와퍼 세트를 드리니까 많은 관심과 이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 방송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학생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아, 먼저 제가 아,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 그림을 가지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는요, 예, 학과 이름에 에너지가 들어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 에너지와 관련된 것을 배우는 학과인데요. 아, 여러분들 한번 뭐 잠깐 동안 에너지가 없는 이 세상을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에너지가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들에게 친근한 전기 에너지를 생각해 보시면 우리에게 만약에 전기가 없다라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 예, 지금 여기 그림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예, 우리가 전기가 없으면은 뭐 촛불을 켜고 살아야 되고 또 냉장고도 사용할 수가 없을 거고요. 예, 여러분들의 분신과도 같은 이 스마트폰, 스마트폰도 사용할 수가 없을 겁니다. 예, 정말 끔찍한 세상이 아닐까요? 예, 그러면 어, 이 에너지가 이 우리 지구 환경하고 굉장히 관계가 있는데요. 예, 지금 여기 그림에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이니까 어, 불과 얼마 안 됐죠. 예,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파리에서, 프랑스 파리에서 세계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어, 회의를 했습니다. 어, 왜 회의를 했냐면은 지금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지구 온난화, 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어떻게 하면 줄일까 하고, 이게 너무나도 세계적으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공동으로 같이 협력해서 해결해보자 라는 취지로, 어, 모였는데요. 예, 우리나라 박근혜 대통령도 물론 참석하셨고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또 하나 사진이 있잖아요. 예, 오바마 대통령하고 그리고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만나서 악수하는 사진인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얼마 전에 구월 삼일에 있었던, 어, 이야기입니다. 예, 중국하고 이 미국이 서로 협력해가지고, 어, 온실가스의 대표적인 이 이산화탄소를 같이 줄여보자 해가지고서, 예, 이렇게 서로 악수를 하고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그럼 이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서 이 에너지와 관련된 것을 우리가 왜 배워야 되느냐 하는 것을, 어, 다음 요 그림을 보시면은요, 지금 이 화력발전이나 뭐 자동차에서 엄청난 오염원이 우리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도 아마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깨끗한 에너지를 우리가 잘 만들어서 쓰자라고 해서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서 여러 가지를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끔 거리에서 볼 수 있는 전기자동차, 예, 이, 어, 배기가스, 나쁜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이런 전기자동차라든지, 또 우리 가정에서 사용하는, 어, 전기를 좀 더 이 친환경적인 전기를 잘 사용하자 해가지고 에코하우스가, 어, 최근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환경오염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지금 자원이 고갈되고 있는데 이런 새로운 에너지원을 우리가 창출하자라는 그런 목적으로 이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서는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서 어떤 것을 이 학과 목표로 크게 하고 있느냐 말씀드리면은, 어, 청정에너지, 즉 깨끗한 에너지 분야에서 일할 수 있는, 어, 깨끗한 에너지를 만들고 또 그러한 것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우리 학과의, 어, 목표가 되고요. 또 그런 과정에서 친환경적인 에너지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예, 우리 학과의, 어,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태양열, 어, 태양에너지를 이용하는 거라든지 또는 풍력을 이용한다든지 뭐 전기자동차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이, 어, 우리 이 지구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고 앞으로 우리가 아, 미래의 새로운 자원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어, 이런 것을 어, 우리가 공부하고 배우는, 배워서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어, 우리 학과의 어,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 그럼 어떤 것들을 교육시키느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여러분들 현대자동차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수소자동차라고 하는 것을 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 수소자동차의 핵심 부품이 바로 연료전지라고 하는 건데, 예, 이런 것을 이제 우리 학과에서 다루고요. 또 여러분들 지금 스마트폰으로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도 많이 있을 텐데, 이 스마트폰에 반드시 필요한 게 배터리죠. 예, 이 배터리를, 배터리에 관한 것을 공부하는 것이 어, 우리 학과가 되겠고, 또 이 친환경적인 연료, 뭐 풍력을 이용해서 발-, 전기를 만들어내고, 태양광을 이용을 해서 전기를 만들어내고, 또 원자력을 이용을 해서 전기를 만들어내고, 그런 다음에 이것을 잘 저장해서 깨끗하게 저장해서 깨끗하게 잘 쓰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학교에서, 우리 학과에서, 어, 교육하고 있는 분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예, 우리 학과를 그럼 졸업하면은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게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은요, 예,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엘지화학, 한화, 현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 이런 민간기업에서, 어, 여러분들이 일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기업은 한국전력, 한국수력원자력, 그리고 한국에너지공단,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같은 많은, 어, 이런 공공기관에서, 어, 여러분들이, 아, 일을 할 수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 대해서 제가, 아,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예, 그러면은, 예, 지금부터는, 예, 우리 학생들하고 또 이 에너지 시스템 학과와 관련된 내용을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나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 임펄스, 임펄스 투에 대해서 지금.
어, 현재 지금 어, 새로 신설된 학과인데요. 장학제도에 관해서 궁금해할 학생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예, 어, 지금 우리 학과에서는요, 예, 이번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신입생을 모집을 하는데, 어, 입학생 중에 이십 퍼센트 학생에게는 아, 사 년 전액 장학금을 지급을 하고요. 또 한 달에 이 소정의, 아, 생활비를, 어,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파격적으로, 아, 이 장학 혜택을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댓글, 어.
교수님, 그리고 최준혁 님께서 그 솔라 임펄스 투에 대해서 설명 좀 해달라고 하시고 가능한 건지 묻고 있는데 혹시 대답 가능하신가요?
예, 어, 이 질문해 주신 분이 아, 솔라 임펄스 투라는 이 장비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이게 아, 거의 이 년 가까이 예, 아무런 그 외부 동력 없이 이 태양 전지만을 사용을 해가지고서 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이 비행기인데요. 예, 너무나도 대단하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이 태양 에너지가 어, 말 그대로 청정 에너지인데, 예, 이러한 에너지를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 우리 학과에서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또 댓글 중에 보면 테슬라에 경향, 견학을 갈 수 있냐, 장기 인턴십을 테슬라로 갈 수 있냐는 질문이 있는데요.
아, 예. 어, 지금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이 테슬라라고 하는 회사를 어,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 테슬라라는 회사는 최근에 전기 자동차로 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어, 회사인데요. 어, 정말 질문 잘하셨습니다. 이 테슬라의 이 전기 자동차의 핵심 부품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게 아, 배터리입니다. 예, 그리고 이 배터리를 어, 잘 배울 수 있는 곳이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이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 학과에 오신다고 그러면은 예, 당연히 어, 이 테슬라에 가가지고 어, 오랜 시간 동안 삼 개월, 육 개월 예, 이렇게 긴 시간 동안에 예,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예, 주어집니다. 예, 여러분들 테슬라에 예, 관심이 있다라고 그러면 예, 우리 학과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아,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아, 댓글을 보고 있는데요. 예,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 가려면 어떤 과목을 잘해야 할까요? 예, 이런 질문이 있네요. 예. 어, 우리 학과는 이 공학 계열의 학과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과학 과목을 아, 좀 잘하면은 아, 우리 학과에 와가지고서 어, 여러분들이 가진 능력을 잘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물리라든지 화학이라든지 어, 또는 뭐 지구과학이라든지 예, 이런 과목을 여러분들이 예, 잘하시면은 예, 우리 학과에 예, 관심을 가져주셔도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질문에 보면 수학을 잘해야 되냐는 질문도 있었는데요.
아, 수학이요?
네.
예, 수학을 잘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잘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조금만 예, 할 줄 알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 우, 우리 학과에 오시게 되면은 배우는 과목 중에 즐거운 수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거든요. 예, 이거 우리 교수님들이 지금 굉장히 고민해가지고 어, 만든 그런 교과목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정말 아, 수학이 이렇게 재밌는 과목이구나 라는 것을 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수학은 예, 조금만 하실 줄 알면 됩니다.
교수님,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에너지 시스템학과의 미래에 대해서 궁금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혹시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어, 에너지 시스템 학과, 이 에너지와 관련된 분야가 참 넓은데요. 아, 여러분들 이 미래 세상이 어떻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예, 앞으로 미래 세계에는 어, 머지않아서 예, 드론이 날아다니고 또 로봇이, 많은 로봇들이 우리 주위에 있고, 그리고 우리 주위에 더 많은 이런 어떤 모바일 기기들이 어, 우리 주변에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런 모바일 기기가 움직이려고 하면은 반드시 뭐가 필요하죠? 예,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를 어, 만들어주는 장치가 뭐 쉽게는 이제 배터리인데요. 예, 그것만 생각을 해봐도 어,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가 앞으로 미래에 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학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자기기에 있어서 심장이 뭐냐? 예, 우리 인간이 심장이 없으면은 뭐 살아갈 수가 없듯이 전자기기도 이 심장이 필요한데 그 심장이 이제 아, 배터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예, 우리 에너지 시스템 학과의 미래가 예, 굉장히 이 밝다라는 것을 아, 여러분들도 쉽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질문에 답이 됐나요?
예.
그리고 뭐 요즘에 축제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 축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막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학교 분위기, 교수님 생각하시는 저희 학교 분위기는 어떤,
네.
우리 학교 분위기요? 예, 아주 뭐 생동감 있고 너무 좋죠.
네.
예, 지금 축제를 하고 바깥에서 축제를 하고 있어서 사실 지금 바깥에서 막 뭐 음악 소리도 들려오고 있는데, 예, 여기는 이제 우리가 방송을 해야 돼가지고 그 음악 소리를 지금 차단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아주 너무 즐거운 그런 시간들을 학생들이 보내고 있는데, 뭐 축제와 관련해서는 어, 김두열 군이 좀 더 얘기를 해주시죠.
어, 저희 순천향대학교 축제는 이번 주 화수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날짜마다 뭐 연예인들이 많이 온다고 하니 뭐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뭐 학과에 관심도 있고 하시면은 뭐 직접 묻기도 하고 하시려면은 학교 와서 구경도 하고 뭐 교수님을 찾아뵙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나인뮤지스가 온다고 하니 어, 저녁 시간대에 많은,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인. 아, 그 노트 세븐 얘기도 나오는 것 같아서 그것도 약간 배터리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혹시
예, 어, 지금 댓글에 예, 노트 세븐 심장이 터졌어요. <laughs> 어, 이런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예, 여러분들 중에도 혹시, 어, 노트 세븐을 구매해가지고 지금 뭐 리콜을 갖다가 생각하고 계신 분도 혹시 있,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이렇게 이제 우리 생활에서, 예, 우리의 이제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스마트폰이 어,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예, 이 배터리가 정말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제 그런 배터리와 관련된 어떤 공부도, 예, 우리 학과에서 진행된다 하는 것을, 어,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뭐 학교 다니면은 이제 신입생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기숙사 많이 살잖아요. 혹시 기숙사 이렇게 살아 보셨어요?
네, 저 기숙사에 살아봤었죠, 일 학년 때.
어, 그리고 혹시 기숙사 이렇게 어떻게 돼 있는지. 예,
어, 저희 학교에는, 저희 학교에는 총 기숙사가
기숙사 많이 있습니다.
예, 많죠.
예, 수용률이 일단 어, 웬만한 수도권 대학보다는 훨씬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는 외국인들과 함께 사는 기숙사를 사용했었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뭐 저의 영어 실력을 늘리는데도 상당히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기숙사 생활은 추억이 너무 많이 남고요.
예.
좋았던 기억에 많이 있습니다.
예, 뭐 저도 한마디 하면은, 예, 우리 학교 신입생들에게는 본인이 원하면은 기숙사는 백 퍼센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어, 우리 학교의 이 기숙사 수용률은 전국 최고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숙사가 단순히 그냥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예, 우리 학교 기숙사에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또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그걸 의무적으로 하는 건 아닌데, 예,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또 그런 기숙사에서 외국인하고도 같이 생활을 할 수 있고 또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어떤 그런, 어, 취미 활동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으니까, 예, 우리 학교 이 기숙사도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네요.
아, 뭐, 댓글을 보면은 많이, 많은 학생들이 인사를 하- 해주고 있는데요.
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기숙사 관련해서 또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거리에 상관없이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하는 학생이 있었거든요.
아, 예, 어, 우리 학교 기숙사 일 학년들 학생에 대해서는요, 예, 거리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면, 예, 누구나, 예, 기숙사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숙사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예, 얼마든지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교수님, 그리고 댓글 중에 하나가 또 들어왔는데 에너지 시스템 학과는 공대인가요, 자대인가요? 라는 말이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정확히 어느 단과대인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어, 에너지 시스템학과는 지금 미디어 랩스라는 이름으로 단과대학이 돼 있는데요. 지금 질문에 이제 공대인지 자연대인지 하는 질문인데, 예, 결론을 말씀드리면 공대도 아니고 자연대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에너지 시스템학과는 이 미디어 랩스는 뭐냐? 예, 미디어 랩스는 이 공학하고 인문사회학하고 또 의료과학하고 이게 복합된 그런, 어, 융합 단과대학이다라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장비를 만질 수 있나요 하는 거 저거 뭐 실험 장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겠죠?
그래서 예, 뭐 장비 뭐, 뭐 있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뭐 대표적으로 뭐 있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뭐 우리, 어, 실험 장비와 관련해서는, 예, 여러분들이 뭐 말 그대로 에너지이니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어, 장비들을 여러분들이, 어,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요.
실험 장비.
또 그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재료가, 어, 물질이 이 또 나노 재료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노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용어를 아마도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그런 이 첨단 이 나노 영역과 관련된, 어, 그런 나노 물질들을 보고 분석하는 그런 여러 가지 뭐 현미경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 다룰 수, 다룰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겁니다.
김석재님께서 파리협정에서는 어떤 음. 내용을 주고받았는지 궁금해하는 댓글을 봤는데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
예, 요거는 아마 그 제가 아까 학과 소개할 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용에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산화탄소가 굉장히 큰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산화탄소 때문에 여름에 요즘 너무 덥고요. 또 겨울에는 또 이 춥지 않아서 문제가 되고, 우리나라도 지금 봄과 가을이 없어지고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게 다 씨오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씨오투를 줄여야 되는데 이게 어느 한 나라만 줄이면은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전 세계가 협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대통령들이 이 파리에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서 야, 이제부터는 우리가 줄이자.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는 얼마큼 줄이고 또 뭐 미국은 얼마큼 줄이고 중국은 얼마큼 줄이고 이런 것들을 다 이 문서로 작성을 해가지고 앞으로 이것을 잘 지켜나가자라고 한 것이 바로 이 파리 협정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기숙사를 굉장히 질문을 좀 이렇게 많이 관심을 두시는 것 같은데, 예, 이 학년부터는 이제 성적과 거래 모두 보는데, 이제 수강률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제 공부 조금만 하시면, 예, 다 아마 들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인데요. 학위는 공학 학사를 주는 건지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교수님.
예, 어, 요거는 어, 에너지 시스템 학과에서는요, 예, 당연히 어, 공학, 뭐 당연히라는, 예, 당연히 예, 공학 학사를 줍니다. 이게 이제 공학 분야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에너지와 이제 관련된 것을 배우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예, 공학 분야에 속하고 그래서 예, 공학 학사를 여러분들이 받게 됩니다.
음, 음,
예, 뭐,
네. 아, 배터리 실제로 만들어 보는지. 네.
아, <laughs> 예, 제가 어, 이 배터리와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또 이런 질문을 어, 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뭐 이것도. <laughs>
예, 물론 배터리 만들어 봅니다. 예, 직접 만들어 가지고요. 예, 이거를 예, 자동차에 장착해 가지고 예, 실제 전기 자동차를 직접 어, 작동을 시켜 보기도 하고요. 또 뭐 스마트폰에다가 아, 이 직접 만든 배터리를 갖다가 직접 장착해 가지고서 작동을 시켜 보기도 하고, 예, 그런 것들을 예, 우리 학과에서는 예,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어, 그러면은 뭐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 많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혹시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시면은 예, 앞으로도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 질문해 주시면은 예, 저희가 예, 그거에 대해서 성실하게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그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내일 이 시간에 같은 시간에 에, 우리 학과, 우리 학교의 미디어랩스의 빅데이터 공학과의 조정기 교수님하고 우지영 교수님 두 분이 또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아, 여러분들 아, 내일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꼭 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예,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